넣으면 같이 넣어서 합체를 시켜놓으면 그거에 또 잘 맥힐 수가 있다라고 그래요.
음. 음.
그러니까 육십 대 우리 개띠분들은 올해 들어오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거든.
음.
요 운은 정말 좋은 기회야.
음.
이게 전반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기로 또 유명하니까 올 한해 선생님 우리 개띠분들 봤을 때 개띠분들 올해 좀 어떠한 기회들이 찾아올지 나이별로 나이대별로 이런 기회들을 잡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개띠분들 올해 계묘년에 개띠분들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
음. 음.
들어오는 운이 좋다 그랬어요.
음.
어, 예순여섯 살부터 얘기할까?
네.
그럴까? 예순여섯 살 나는 개띠분들, 오팔 년 개띠들이 뭐가 어쩌다 뭐가 어쩌다 막 안 좋다고 그랬거든요.
음. 네.
그런데 올해는 오팔 년 개띠분들이 어, 들어오는 운이 좋아요.
음. 음. 음.
금전의 운도 좋고 인간의 운도 좋고, 내, 근데 내 몸수는 이제 예순여섯 살 정도 되면 육십 대 후반이 되면 내 건강은 그동안에 고생한 것 때문에 좀 이렇게 고롱고롱해서 몸에 칼도 대야 되고 그런 거는, 그거는 어쩔 수 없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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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연세가 드셨으니까.
음.
그런데, 어, 대체적으로 금전 차고 곡간 차고 인구가 늘고 좋은 소리가 나.
음. 음.
장사하시는 분들 장사 문전 열어요. 장사하는데, 어, 다른 거 붙여.
음.
뭘 연구해서 같이 넣으면, 같이 넣어서 합체를 시켜놓으면 그거에 또 잘 맥힐 수가 있다라고 그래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육십 대 우리 개띠분들은 올해 들어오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거든.
음.
요 운은 정말 좋은 기회야.
음.
이게 전반기, 어, 전반기는 작년에 조금 힘들었으니까 이제 그렇다 그래. 그래도 음력으로 사월, 오월 되면서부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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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린다 소리를 하니까 어, 매우 긍정적인 사고로다가 어, 머리도 좋고 통찰력도 좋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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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 양반들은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음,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그래요. 그러니까 돈은 벌같다.
음. 음.
올해 돈은 어디 꽁돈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돈도 돈이 찬다 소리가 나요.
어허.
음, 육십 대.
네.
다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
음, 보편적으로.
보편적으로. 네.
음. 그 다음에 오십 대 개띠분들.
음.
오십 대 우리 개띠분들 일단 전부터 조금 건강은 내가 조심하고 넘어가라.
음.
건강수에서는 음, 불안함이 조금 보이고 안 좋을 일이 생긴다라는 소리를 하는데, 그 반면에 직장직이 넘나들어 직장 다니시는 양반들은 직장에서 내가 대우받고 예우받는다, 월급 올라 진급 올라 이 소리가 나오고요.
음. 음.
어, 사업하시는 분들은 뭘 확장을 해도 될 것 같아. 변화를, 변화가 있어요.
오호. 네.
새롭게 꾀하는 변화가 있을 것 같아.
네.
근데 요 변화는 주어서 해가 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변화를 주시면 어떨까 소리를 하는데, 어, 그리고 주변에 어, 귀인이라고 그래야 되겠구나.
음. 음. 음.
귀인이 들어오는 기회가 있어요.
네.
그래. 그러니까 그거는 놓치지 말아라. 그래.
음.
음, 딱 그래. 그 다음에 사십 대 개띠분들.
음. 음.
사십 대 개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내가 밝다고는 못 보는데, 인양반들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그냥 내 자리 꾸역꾸역 잘 지킬 것 같고요.
네. 음.
어, 나라의 녹을 먹으시는 분들은 귀인이, 나라의 녹 드시는 분들은 귀인이 따른다고 그래.
음.
귀인이 든다 그래서 나를 조금 이렇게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일이 생긴대요.
음. 음.
어, 진짜네. 음. 나를 좀 두각시켜 줄 수 있는, 내 머리의 비상함을 인정해주는 그런 귀인, 나를 알아봐주는 귀인이 나올 것이다 그랬어.
음. 음.
그 다음에 삼십 대 때는 공부하는 친구들,
음. 네.
뭔가 자격증을 따려고 한다거나 뭐 나라에다 시험을 본다 보려고 공부를 했던 친구들, 이 친구들은 올해 붙어라.
음. 음. 오호.
그냥 간단하게 붙어라.
붙어라.
네, 그렇게 나와요.
음.
말 꾸며지지가 않아. 말 꾸며져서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미사여구가 나가질 않고 그냥 붙어라 소리를 하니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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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요.
됐어요?
그러면은 선생님 우리 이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올 한해 남은 달 중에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이 좋나요?
음.
음력 기준이죠, 다.
네네네. 유월달, 팔월달에는 뭔가가 새롭게 도약하는 일이 생길 것 같다.
음.
발판이 생기는 일이 있을 것이다. 그래요. 유월달, 팔월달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.
음. 어, 그래요?
네네.
유월 달이랑 팔월 달?
네네.
오호.
음.
유월 달, 팔월 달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음, 아니, 우리 할머니가 그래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음. 어, 말띠분들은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분들이 많아요. 아니, 개띠분들이 조금 똑똑하고 말띠가 아니고 개띠분들이 조금 긍정적인 사고방식에 진취적인 사고방식이 있는데 올해는 그거를 더 늘려야 돼.
음.
안으로 숨으면 안 된다.
음.
나를 나타내라. 나를 보여줘라.
음.
누구한테든 나를 좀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면 그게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니까 기대해 보세요.
음.
<laughs> 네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